델 2024 XPS 16 9640 코어 울트라 7 지포스 RTX 4070 플래티넘 실버 1TB 32GB WIN11 Pro DX9640-WP05KR 469만 9천원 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델 2024 XPS 16 9640 코어 울트라 7 지포스 RTX 4070 플래티넘 실버 1TB 32GB WIN11 Pro DX9640-WP05KR 469만 9천원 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델 2024 XPS 16 9640 코어 울트라 7 지포스 RTX 4070 플래티넘 실버 1TB 32GB WIN11 Pro DX9640-WP05KR 469만 9천원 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델 2024 XPS 16 9640 코어 울트라 7 지포스 RTX 4070 플래티넘 실버 1TB 32GB WIN11 Pro DX9640-WP05KR 469만 9천원 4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